자, 슈퍼내추럴 챌린지 5번째 이야기인데요. <laughs> 시작하자마자 우리 지난 시간에 탈락했었던 엘리의 저주가 끝나질 않았나 봐요. 납치를 시도하고 있어. 이거 분명 끝나지 않았나? 왜 또 납치를 당하지? 얘네가 한번 납치당하면은 한동안 안 돌아오기 때문에 대상 초기화를 해갖고 납치를 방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던 할리데이 썸머는 보낼게요. 안녕. 뭐야 도대체? 지난 시간에 그거 우주 대정복 이거 끝난 거 아니었어요? 얘네 왜 또 여기 다 와있지? 복수를 하러 왔나봐. 이거 재생을 막 못하겠는 게 지금 재생을 딱 하는 순간 얘 납치당할 것 같아요. 아, 정말 뭐야. 이거 봐. 완전 계속 납치를 하려고 엘리가 아무래도 그 우주에서 저주를 계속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계속 대상 초기화를 해도 해도 끝이 없어가지고. 끝났나? 우리 심들 끝난 것 같아. 이제 더 이상 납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한다, 한다. 아, 진짜 왜 이러는 건데. 언제 끝났는데 이 저주. <laughs> 자, 그냥 포기할게요. <laughs> 그래, 외계 갔다 와라, 갔다 와. 언제 끝날까요? <laughs> 정말. 아, 지겨워. 아, 근데 되게 웃긴 게 이 납치당한 이 와중에 우리 요정은요 지금 되게 거침없고 자신만만한 상태야. 왜냐면 좀비를 목격해가지고. <laughs> 거기 같이 제시랑 납치돼가지고 웃긴가 보죠? 저 드디어 끝났나 봐요. 드디어 얘네가 가는 것 같아. 다들 막 도망가네 이번에는? 그렇게 자신만만하더니 인사까지 하고 되게 예의 바르다 외계인들이. <laughs> 드디어 왔네요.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가지 말고 이때 빨리 대상 초기화를 해야지 얘네가 또 안 가거든요. 자, 그리고 제시도 왔니? 아니야, 아니야. 됐다. 자, 이제 드디어 시작을 할 수 있겠어요. 나쁜 인간 양순이, 그리고 요정 순수, 좀비 제시, 로보트 신보트입니다. 자, 신보트 근데 왜 이렇게 빨갛죠? 이게 무슨 뜻이지? 배터리가 없나? 뭔가 빨간 기운이 나고 있는데요. 뭘까요? 그냥 로보트라서 그런가? 자, 오늘 처음으로 아무 가전도 고장이 나지 않았네요. <laughs> 항상 신보트 시작하면은 뭔가 고치기에 바빴는데 오늘은 그럴 게 없어. 지금 설거지하고 있어. 고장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신보트는 피곤해서 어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배터리 잔량이 부족하다는데요. 이 로보트들은 배터리가 없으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한데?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엘리가 부셨던 인형의 집에 신보트가 수리를 하고 있어요. 끝났어. <laughs> 짱 빨라.
심보트 되게 피곤해요 지금. 근데 얘가 근데 그 배터리 방전되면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냅둬볼까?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로보트니까. 지금 얘 뭐하고 있는 거냐면은 게임 방송 시청하고 있거든요. 약간 유튜브 같은 건가 보죠? 스트리트 파이터 아니야? 신기한데? <laughs> 이 모션이 너무 귀여워. 귀엽죠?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저 모션. 너무 웃겨. 사악해 보여. 근데 우리 심보트 그 사이에 바이러스가 감지됐네요. 이 바이러스가 심보트의 시스템을 장악했습니다. 이 바이러스가 사라지기 전까지 충전을 할 수 없대. 우리 지금 충전 안 하는 거 실험하고 있었는데 충전을 아예 못하게 됐네요. <laughs> 뭔 일이 나는 건 아니겠지? 위험하진 않겠죠? 갑자기 불안해지는데 이렇게 뜨니까? 오늘은 고장 안 나나 싶었는데 심보트가 요리를 끝내자마자 고장이 바로 났어요. 자, 또 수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우리 어머, 어머, 뭐야, 뭐야! 깜짝이야. 아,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가 봐. 진짜 깜짝 놀랐어. 감전당한 줄 알고. 진짜 놀랬다. 지금 바이러스 걸린 것 때문에 잠을 자도 배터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아, 잠은 잘 수 있는데 바이러스 때문에 충전이 안 되네. 근데 뭐지? 분명히 심보트가 고쳐놨는데 누가 또 부셔놨어요. 누가 부셨을까 도대체? 범인이 누굴까? 어? 뭐야? 범인 심보트인데요? <laughs> 집 파괴자, 인형의 집을 부순 것 때문에 어떤 심들은 잘 구경하다가도 별 이유도 없이 파괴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니, 자기가 고쳐놓고 자기가 부셨단 말이야? 이중인격자세요? 자, 우리 요정 날아다니는 거 아시나요? <laughs> 자, 이렇게 가루도 날린답니다. 요정가루. 근데 그거 말고는 별 그게 없어. 아! 뭐가 있네, 있기는? 날개의 색깔을 변경할 수가 있네요. 지금 기본이 투명 색깔인데 우리 요정은 초록 색깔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초록색으로 한번 바꿔볼까? 우와! 우와, 이쁘다! 초록 색깔 잘 어울린다. 이걸로 해야지. 그리고 오라를 시전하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아, 이런 게 있구나. 공백의 오라, 평온의 오라, 영육의 오라, 영감의 오라, 심연의 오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공백은 뭘까요? 공백 한번 해볼까? 와! 와, 우리 요정 이런 능력이 있었는데 그동안 너무 몰라줬구나. 어? 뒤에 심보트 보이세요? 뭔가 지금 머리에 뭐가 생겼다. 아, 공백의 오라는 멍해지는 건가 보다. 나도 모르게 저주를 걸었네. 자, 지금 멍함 돼갖고 요정의 주문에 영향을 받아서 마음이 완전히 백지 상태가 되었습니다. 당분간 뭘 배운다거나 말을 섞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군요. 이렇게. <laughs> 이런 능력이 있었다니. 우리 제시도 걸렸어. <laughs> 우리 요정이 엄청난 능력자였는데요. 아, 그리고 명상으로 재충전을 해야 되네. 에너지를 다 썼나 보다.
멍함이 됐어요. 마법 에너지 고갈. 그 주문은 정말 강력했죠? 이제 서있기 좀 어지럽네요. 당분간 마법은 못 부리겠어요. 하고 지금 이렇게 명상을 하면서 마법 에너지를 얻고 있네요. 아, 배터리가 없으면 그냥 이렇게 쓰러지네. 별거 없네요. <laughs> 그냥 이렇게구나. 로봇도 죽지 않는답니다. 여기서 죽는 거는 아마 요정이랑 양순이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요정 죽나? 모르겠네. 아무튼 신보트랑 좀비는 안 죽어요. 자, 우리 양순이는요, 지난 시간에 탐험 갔다 왔잖아요. 근데 그게 저장이 안 됐었나? 아니면 뭐 초기화가 된 건가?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상처 같은 게 한 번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갔다 왔어요, 방금. 얻어맞고 와가지고 되게 정신없어 하네요. 뒤에 좀비 뭐야? <laughs> 진흙에서 놀고 싶은가 본데? 자, 지금 넷이서 하고 있는데요. <laughs> 신보트는 제시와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laughs> 제시 처음으로 친구 생겼네? 자, 지금 하고 있는 거 맞아? 1대3인 거야, 지금? 정말 재미없게 하죠. 이거 왜 이렇게 재미없게 만들었을까? 좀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싸움을 해야지 재밌지. <laughs> 지금 양순이는 재미가 없는지 빠졌고요. 잠깐만, 근데 쉬한 거 같은데 지금? <laughs> 아이고, 진흙 싸움하다가 쉬를 못 참고 쉬를 해버렸네. 제시도 갔네. 놀림받는 걸 못 참아갖고 결국 갔나? 청소하고 있어요. 역시 깔끔하다. 뭐야? <laughs> 신보트 그 사이에 배터리가 없어갖고 넘어졌네요. 짜잔! 이번에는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아, 완전 재밌겠다 진짜. 4인용이 가능해요. 딱 4인까지만 돼. <laughs> 아, 애들 완전 집중한 거 너무 웃겨. 표정 봐. 지금 완전 다들 너무 재밌어 하네요. 뭔가 이겼나 본데. 지금 2명 떠난다. 3명 떠난다. 신보트만 지금 집중했어. 신보트가 이겼나? 우리 양순이 지금 겁먹은 것 좀 보세요. <laughs> 귀여워. 천둥 쳐가지고. <laughs> 우리 양순이 변하고 있어. 변했다. <laughs> 못생겼어. 자기는 마음에 드나 본데? 자, <laughs> 우리 양순이가 늑대인간으로 변했습니다. 아우, 털이 아주. <laughs> 아, 웃겨. 우리 양순이 <laughs> 우락부락해진 것 봐. 너무 웃기다. 이번에는 여기 찰흙 하나를 놔뒀어요. 그래서 지금 4명의 심들을 동시에 점토로 형태 만들기 요거를 시킬 건데요. 한 사람만 할 수 있겠죠. 4명 중에서. 이거를 딱 3번 할 건데 3번 다 점토를 못 만진 심은 탈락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4명이 소파에 앉아 있고요. 동시에 점토로 형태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요정이랑, 자, 우리 심보트는 점토를 제일 먼저 만졌어요. 그래서 이제 통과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정이랑 양순이랑 제시 3명 남았어요. 또 점토 형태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엔 과연, 자, 하나, 둘, 셋! 요정은 안 일어났고, 아, 양순이가 이겼다. 자, 우리 제시는 쳐다만 보고요. <laughs> 쳐다만 보고 집지는 못했어. 자, 우리 양순이가 이겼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대결이에요. 요정 순수랑 좀비 제시. 자, 누가 이길지 점토로 형태 만들기 마지막입니다. 이거 이번에 못 짚는 사람은 진짜 탈락이야. 하나, 둘, 셋! 아, 뭐야? 요정은 <laughs> 지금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 좀비 제시가 마지막으로 통과하게 됐고요. 지금 막 점토를 부시고 있는데? 막 때리... 뭐야. 아, 양순이. <laughs> 제시 놀랬어, 방금. 양순이 인간으로 돌아왔네요. 자, 아무튼 우리 제시 되게 폭력적이다. <laughs> 점토 막 부셔. <laughs> 자, 아무튼 그러면은 우리 요정 오늘 점토를 한 번도 못 집어가지고 탈락하게 됐어요. 지난 시간에 엘리 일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다른 부지로, 빈 부지로 이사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정 마지막으로 오라 시전하기 한번 보여주세요. 뭐 할까? 우리 마지막으로 저주 내려야지. 심연의 오라 한번 내릴게요. 이 능력을 오늘 발견했는데 오늘 탈락하다니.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아, 일어났다, 일어났다. 저주에 걸렸어요. 자, 심연의 오라. 요정의 주문에 영향을 받아서 심보트는 어쩐 일인지 갑자기 슬퍼졌습니다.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고 아무것도 즐겁지 않습니다. 자, 우리 요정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저주를 걸고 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얘기가 있나요? 가족 나누기에서 우리 요정은 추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내추럴 서바이벌 챌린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안녕!